명절이나 가족 모임, 웃음꽃 피어나는 화목한 풍경 속 당신의 눈에는 보이지 않는 그들의 침묵이 보이시나요? 가까운 듯 먼 사이. 며느리와 시어머니에게는 보이지 않는 벽이 존재합니다. 겉으로는 웃으며 일상 대화를 나누지만 정작 중요한 이야기는 꺼내지 못하는 답답한 벽이죠. 이 침묵 속에는 혹시라도 불편해하실까봐 혹은 괜히 말 꺼냈다가 관계가 더 어색해질까봐 하는 두려움이 숨어 있습니다. 저는 친척 어른들이 모이는 명절에 그런 장면을 종종 목격했어요. 모두 웃고 있지만 며느리와 시어머니 사이에 흐르는 정적과 미묘한 눈빛은 그 어떤 시끄러운 대화보다 더 많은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았죠. 심리학 전문가들은 이 침묵을 세대의 기대격차에서 비롯된 역할 갈등이라고 말합니다. 작은 말 한마디가 오해로 이어지고 침묵이 쌓이다 보면 결국 관계는 멀어지게 되죠. 침묵이 길어질수록 오해는 깊어지고 어쩌면 돌이킬 수 없는 마음의 간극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이 영상은 바로 그 깊은 침묵을 깨고 서로의 진심을 들여다보는 용기 있는 여정이 될 것입니다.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아마 이 질문 앞에서 가장 많은 며느리분들이 침묵했을 겁니다. 바로 돈에 관한 것이죠. 저도 주변에서 그런 이야기를 너무 많이 들었어요. 사실 이 질문은 돈 욕심이 아니라 미래의 불확실성에 대한 불안감에서 비롯된 SOS 신호입니다. 내가 가진 정보가 너무 없어서 불안해요라는 마음이 침묵을 선택하게 만드는 겁니다. 이 침묵은 시어머니에게는 우리에게 관심이 없나라는 오해를 낳을 수 있고 며느리는 나 혼자 이 부담을 짊어지고 있구나라는 답답함을 느끼게 됩니다. 직접적인 질문이 어렵다면 대화의 물꼬를 트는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머니, 요즘 노후 준비 관련 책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혹시 보신 적 있으세요? 와 같이 편안하게 대화를 유도해 보는 거죠. 핵심은 돈이 아니라 미래에 대한 진솔한 대화입니다. 두 번째 질문은 아마 많은 며느리들을 한숨 쉬게 만들 겁니다. 시어머니의 넘치는 손주 사랑과 며느리의 육아 소신이 부딪힐 때 생기는 바로 그 질문. 고부관계에서 또 하나 자주 충돌하는 부분은 육아 방식입니다. 시어머니는 손주를 사랑하는 마음에 이것저것 조언을 아끼지 않으시죠. 하지만 며느리 입장에서는 그 조언이 간섭처럼 들릴 때가 많습니다. 아이가 밥을 잘 안 먹을 때 옛날에는 무조건 다 먹였지, 요즘 엄마들이 너무 약해라는 시어머니의 말 한마디. 혹은 아이는 안고 키워야 정이 든다며 스마트폰으로 육아 정보를 찾아보는 며느리에게 핀잔을 줄 때 며느리의 마음속에는 폭탄이 터지는 듯한 답답함이 밀려옵니다. 시어머니는 그 시절의 권위주의적 육아 속에서 최선을 다했고 며느리는 상호 존중적 육아를 지향하니 충돌이 생기는 겁니다. 며느리는 그만해주세요라는 말을 차마 하지 못하고 속으로 끙끙 앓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사랑과 경험이라는 선한 의지가 일방적인 방식으로 전달될 때 갈등으로 번진다는 사실입니다. 서로의 방식이 틀린 게 아니라 다른 것임을 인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시어머니께는 평생 손수 아이들을 키우며 쌓아온 노하우이고 며느리에게는 수많은 책과 전문가들의 조언을 바탕으로 얻은 최신 지식입니다. 양쪽 모두 아이를 사랑하는 마음은 같지만 표현하는 방식이 다른 거죠. 선긋기가 아닌 조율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시어머니의 조언을 경험을 통한 사랑의 표현으로 이해하고 며느리의 방식을 새로운 시도로 존중해주는 마음이 관계를 부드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서로의 방식이 틀린 게 아니라 다를 뿐임을 인정하는 지혜가 필요한 순간이죠. 마지막 세 번째 질문은 어쩌면 가장 중요하지만 동시에 가장 묻기 어려운 질문일 겁니다. 며느리들은 시어머니께 이 한마디를 차마 건네지 못합니다. 어머니, 혹시 행복하세요? 어머니의 삶에 만족하세요? 겉으로는 늘 가족을 챙기고 바쁘게 지내는 시어머니지만 정작 본인의 마음을 들여다볼 기회는 많지 않습니다. 며느리 입장에서는 너무 개인적인 질문 같아 입이 떨어지지 않고 남편조차도 잘 묻지 않으니 결국 누구도 묻지 않는 주제가 되고 맙니다. 하지만 이 질문은 단순히 안부를 묻는 것을 넘어 시어머니가 가족의 구성원이라는 역할에서 벗어나 한 사람으로서의 삶에 만족하는지 묻는 것입니다. 많은 여성이 자녀를 키운 후 역할 상실을 경험하는데 이 질문은 시어머니의 정체성과 삶의 의미를 되찾아주는 중요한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질문이 모든 며느리가 시어머니께 건넬 수 있는 가장 용기 있고 따뜻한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언젠가 제 아이의 며느리에게 이런 질문을 받는다면 왠지 모르게 눈시울이 붉어질 것 같아요. 이 질문은 나도 나중에 시어머니처럼 살아야 할지 모른다는 며느리의 불안감에 대한 해답을 찾고 동시에 시어머니의 인생 선배로서의 진정한 조언을 들을 수 있는 값진 시간이 될 것입니다. 때로는 작은 관심과 질문이 수십 년 쌓인 벽을 허물기도 합니다. 며느리들이 시어머니께 차마 묻지 못했던 이 세 가지 질문 어떠셨나요? 우리는 이 침묵 속에 단순한 갈등이 아닌 서로를 오해하고 서로에게 짐이 될까 두려워했던 마음들이 담겨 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침묵이 길어질수록 벽은 더 높아지고 결국 관계는 멀어지게 됩니다. 결국 고부관계의 핵심은 완벽한 합의가 아니라 서로를 존중하는 태도에서 비롯됩니다. 시어머니는 며느리의 고민과 새로운 방식을 이해하고 며느리는 시어머니의 경험과 삶을 진심으로 존중할 때 비로소 새로운 대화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이 작은 질문 하나로 오해를 풀고 더 따뜻한 가족으로 나아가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이 글이 여러분의 집에도 새로운 대화의 물꼬를 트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분들이 이 지혜를 나눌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